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변의 반지름의 길이가 4고 모선이 10이고 원뿔. 요거는 조금 가슴이 아프다 얘들아. 이 질문 자체가 얘들아. 우리가 이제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에서 많이 했던 거랑 조금 이제 전개도에 대한 어떤 너희가 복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는데, 자, 전개도가 얘들아 이렇게 부채꼴 그 아래 얘들아 이제 원이 하나 붙어있는 이런 꼬라지겠지. 근데 이제 밑면에 있는 원의 반지름이 4니까 요 둘레가 8파이잖아. 둘레가 8파이면 요 길이도 얘들아 몇 파이가 돼줘야 돼? 8파이가 돼줘야 될 것이고, 모선의 길이가 12고 여기를 세타라고 놓으면 12세타가 이제 호의 길이가 될 텐데 그게 8파이니까 세타는 3분의 2파이다 라고 문제에서 준 거야. 세타가 3분의 2파이 이렇게 너희가 준 것이고, 그 다음에 내가 이제 P점을 여기로 잡고 Q점을 얘들아 너희가 이제 OP의 중점이니까 Q가 이렇게 딱 얘들아 중점에 있겠지. 여기가 Q, 여기가 P. 너희가 이걸 접어서 P랑 Q가 같은 모선 위에 있다라는 건 상상은 해줘야 돼. 최소값이니까 얘들아 무슨 값? 요 선분의 PQ 선분의 길이를 구하게 되는 것이고, 뭐 요 길이가 6인 건 알 거 아니야 얘들아. 그래서 너희가 이제 여기를 내가 O라고 놓으면 OPQ에서 코사인 법칙 써서 PQ를 구하는 아주 간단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어. 그래서 코사인 3분의 2파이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2 곱하기 6 곱하기 12에 144에다가 36이냐? 그럼 180에서 그냥 x라고 할게. 그럼 마이너스 72인가 얘들아? 그럼 72가 넘어가니까 250에 2가 x의 제곱이 얘들아 좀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이거는 4에다가 얘들아 몇 하는 거야? 얘들아 4로 나눠주면 4, 6에 24에 63이니까 4 곱하기 63인데 얘는 9, 7에 63이니까 4, 9, 36이니까 6루트 7 뭐 이렇게 너희가 써주시면은 되겠지.